이게 다 님이 풍요로운 수확을 거두게 해주신 덕분이죠.
월드비전.
하지만 조심하지 않으면 싸움이 벌어질 수도 있겠어요.
열정.
취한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.
윰스쿨.
또 초대받았군.
나무와 풀들까지 기뻐하고 있네. 놀라워.
저 정도 솜씨라면 맘먹을만 하죠.
월드비전.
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.
구독자.
스님.
응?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.
네, 알겠습니다.
우리가 꿈꾸는 행복한 교실을 함께 두 손잡고 만들어봐요. 우리의 작은 실천들이 모이면 더 이상 어렵지 않아요. 친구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기, 서로가 다르다고 차별하지 말아요. 서로 열린 마음으로 차이를 인정한다면 이해할 수 있죠. 조금의 관심이면 모두.
윰스쿨.
내 음악은 정말 굉장한데? 아름다운 재능의 축복을!
윰스쿨.
음악의 축복을!
한유미 선생님.
저희에게 사랑의 축복을 내려주십시오.
사랑의 신의 이름으로 죽음이 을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한 사랑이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.
한유미. 윰스쿨.
고맙습니다.
한유미 선생님.
윰스쿨의 교차티 많이 많이 봐주세요.